마케팅이라는 것이 참 다양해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어떤 군에 속하더라도 그 모습이 거의 동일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상을 전파하기 위한 운동마저도 그 구조가 일반 브랜드가 하는 마케팅과 다를 것이 별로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마케터가 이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산업마다의 생태계를 이해하기 위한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잠깐이고요. 곧 아, 여기도 비슷하구나를 깨닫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실수 또한 전체적으로 비슷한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느끼기에 우리가 마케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한눈 팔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몇 년을 훈련한 마케터들에게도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죠. 나와 같은 테이블에 앉아 이야기하는 바로 앞 상대방이 아니라 목소리도 닿지 않는 건너편 카페에 앉아있는 사람을 자꾸 쳐다보는 거예요. 크게 소리도 쳐보지만 전혀 반응이 없고요. 설상가상 바로 앞에 앉아있던 사람은 기분이 나빠서 집에 가버립니다. 이런 일 정말 흔해요. 마케팅을 잘하려면 결심은 물론 매일 매순간 다시 돌이켜서 생각해 봐야 합니다. 누구에게 집중하는 것이 맞는지, 누구와 대화를 해야 하는지, 누구를 위한 것인지 끊임없이 상기시켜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불안 속에 빠져있는 우리의 자아가 우리를 괴롭힐 겁니다. 빠르게 성과를 내야 한다며 우리를 다그치고 협박이라도 해보라며 부추기고, 하지만 우리가 급하다고 해서 소비자가 우리의 물건을 구입해줘야 할 의무는 없죠. 오히려 있던 손님을 내쫓는 격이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정신 차려서 우리 브랜드가 집중해야 할 대상에게만 헌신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신이 펄 잼의 팬이라면 2001년부터 2002년까지 이 밴드가 자신들의 웹사이트에서 구입할 수 있는 72개의 라이브 앨범을 내놨다는 사실을 알 것이다. 이들은 낯선 사람을 귀찮게 하려고 애쓰는 대신 자신의 추종자들에게 앨범을 팔았다. 펄잼은 일단 자기들이 누군가에게 얘기할 수 있다는 허락을 받기만 하면 물건을 파는 일이 한결 쉬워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이들은 이런 소비자층에게 앨범을 판매하는 비용이 상대적으로 극히 적다는 사실을 알았고 72개 앨범 모두에서 이익을 보았다. 이 놀라운 성과는 펄잼의 핵심 팬들이 이 풍부하고도 멋진 제품을 보고 기뻐한 나머지 자기 친구들에게 시간을 들여 펄잼을 전도하면서 나타난 결과다. 보랏빛 소가 온다에 나온 세스 고딘의 문장인데요. 추종자라는 단어를 활용해서 조금은 읽기가 거북하지만 결국 세스 고딘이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브랜드가 팔려고 발악하면서 사람들을 괴롭히는 것보다 브랜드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더 낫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공적이라면 바이럴이 생겨서 탄탄하게 성장할 수 있으니까 전략적으로는 참 좋은 구조죠.
훌륭한 제품이 뒤에서 받쳐줘야 하겠지만 잘만 완성이 된다면 판매하는 일은 생각보다 많이 쉬울 겁니다. 저도 사실은 예전에는 몰랐어요. 그냥 사람 많은 곳이면 어디든 마케팅 효과를 낼 수 있지 않나 생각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알게 됐어요. 결국 시간을 충분히 맞고 난 다음 다시 살펴봐야 한다고요. 마케팅 성과는 시작점에서 파악하는 것이 아닌 적어도 중간 지점까지 지나봐야 아는 거라고요. 그간에 반짝 떴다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브랜드들을 여러 번 겪다 보니 단기적 성과의 한계는 분명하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게 됐답니다. 코딩 쪽에서 유명하신 분이죠. 생활 코딩, 생코라고도 불리는 이분은 특별한 썸네일 없이 코딩에 대한 영상들을 꾸준히 올리셨고요. 지금은 구독자가 30만 명이 넘습니다. 벌써 몇 년째인지 참 저는 이분을 보면서 많이 배우는데요. 그 시간 동안 반짝 떴다가 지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았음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고 하던 코딩 영상을 계속 올리셨습니다. 마치 취미생활을 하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반짝하던 사람들이 빠르게 져버리니까 생활 코딩의 가치가 급격하게 오르더니 지금은 대체 불가능한 채널이 됐습니다. 대단하신 분이죠. 이런 관점에서 우리 스스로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시 한번 깊게 고민해 봅시다. 우리 브랜드는 어디에 집중해야 하지?